안녕하세요, 백화도원입니다. 오늘은 가을 묘목 식재 시기와 복숭아 밑거름 주는 시기, 그리고 그 방법에 관한 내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가을 식재는 입동 전후 일주일, 그러니까 십일월 한 일 일 정도부터 해서 한 십일월 십오일 정도까지를 적기로 보지만, 어, 요즘은 평균 기온이 예전보다 많이 오른 상태라서 한 십이월 초까지 심으셔도 좋습니다. 어, 묘목을 공급하는 농가에서도 이 시기에 굴취 작업을 합니다. 어, 낙엽이 지고 나면 줄기도 완전히 경화되고 증산작용도 멈추기 때문에 나무에서 물이 내려간 상태가 되는데, 이 시기를 기다렸다가 작업을 하는 것이죠. 이월 중순이 되면 묘목 굴취 장비들도 바빠지고 작업 인부들도 부족할 때입니다. 어, 그래서 십일월에 굴취 작업을 미리 해서 가식해 뒀다가, 어, 봄에 판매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묘목을 심을 때 땅이 얼기 바로 직전에 심어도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어느 정도 뿌리 활착이 된 상태로 겨울을 나려면 입동 전후 일주일이 가장 적기라고 생각합니다. 어, 가을 식재는 나무가 성장하는데 봄, 봄에 식재한 것보다 한 육 개월 이상 유리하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직접적으로 같은 종의 나무를 심어서 비교를 해보지는 않았지만 그 정도까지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어쨌든 뿌리가 내린 상태로 봄을 맞으니까 확실히 유리한 조건에서 생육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뿌리 활착도 빠르고 새순도 더 빨리 나옵니다. 어, 그런데 모든 나무가 다 가을 식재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어, 소나무나 오엽송, 그리고 향나무 같은 침엽수 종류들은 겨울에도 광합성과 증산작용을 합니다. 어, 생육기보다 증산량이 많이 줄기는 하지만 겨울에도 계속해서 광합성이 되고 증산작용도 일어납니다. 어, 잎에서는 증산작용으로 수분을 계속 요구하는데, 어, 겨울에도 수분 공급이 계속되지 않거나 계속 수분 공급은 해주지만 땅속 온도가 너무 떨어져서 뿌리가 물을 올려주지 못할 때에는 나무가 수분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습니다. 어, 길을 다니다 보면 조경용으로 식재된 소나무가 이렇게 누렇게 떠서 죽은 모습을 가끔 보실 텐데요. 어, 대부분 이런 이유 때문에 나무가 말라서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겨울 가뭄에 물 공급이 제때 안 됐거나 물은 주기적으로 이제 줬지만, 어, 심한 추위로 땅속 토양이 얼어서 뿌리가 물을 올려주지 못해서 이제 그런 것이죠. 어, 그러니까 상록 침엽수종들은, 어, 가능하면 가을 식재 시기를 입동 전후로 당겨주시고요. 그것보다 늦다면 기다렸다가 봄에 심는 게 좋습니다.
어, 감나무나 포도나무처럼 추위에 약한 수종들도 가을 식재보다는 봄에 식재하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배수가 너무 잘 되는 곳, 그러니까 사양토로 이루어진 과수원도 나무가 건조 스트레스와 동해를 받기 쉽기 때문에 가을 식재보다는 봄에 식재하는 것이 좋습니다. 밑거름 주는 시기는 낙엽기가 지난 후부터 십이월 중순 전까지 주시는 게 좋은데요. 가능하면 십이월 중순까지 가지 마시고 낙엽기가 지나고 나서 빨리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시기에 주는 밑거름은 말 그대로 나무와 과실의 생육기인 한 사월부터 팔월 정도까지 계속해서 나무가 먹을 양식입니다. 어, 사용량은 연간 사용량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밑거름으로 주시면 됩니다. 어, 거름 주는 방법은 나무의 크기와 식재된 상태에 따라서 달라야 하겠죠. 어, 어린 나무의 경우는 수관폭 정도의 둘레로 삼날 깊이만큼 땅을 파고 거름을 넣고 흙을 덮어주는 방법이 좋습니다. 어, 이런 방법을 바퀴처럼 이렇게 둥근 형태로 거름을 준다고 해서 윤상시비법이라고 합니다. 어, 성목의 경우에도 밑거름을 주실 때는 원래 땅을 파고 거름을 줘야 되는데요. 어, 교과서에 나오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어, 그 방법들의 공통점을 쉽게 말씀드리면, 나무가 거름을 어떻게 하면 잘 흡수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서 땅을 나무 주위로 둥글게 파든가 뭐 균일하게 군데군데 파든가 아니면 뭐 불규칙하게 무작위로 파든지 해서 거름을 주고 이제 흙을 덮어주는 겁니다. 어, 그런데 현실적으로 보통 과수농가에서는 이 작업이 귀찮고 또 힘들기 때문에 거름 줄 때 표층 전면 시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표면 위에 거름을 그냥 뿌리는 걸 말하죠. 이렇게 표층 시비를 하더라도 경사가 심한 과원이 아니라면 효과가 크게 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무기질 비료는 뿌리고 나서 흙을 덮어주지 않으면 질소 성분이 공기 중으로 이제 증발해 버리지만, 어, 퇴비는 토양을 비옥하게 하고 또 장기간에 걸쳐서 나무 쪽으로 다 흡수가 됩니다. 어, 그리고 표층 시비 방법으로 거름을 주실 때, 어, 유목은 수관폭 정도로 해서 둥글게 원을 그리면서 뿌려주시고, 성목이 된 복숭아는 뿌리가 수관폭보다 훨씬 멀리 한 두세 배 정도까지 뻗어나가기 때문에 나무 둘레로만 줄 것이 아니라 그냥 전체 면적에 골고루 그냥 살포하시면 됩니다. 어, 어떤 분들은 조경수를 키우듯 나무의 성장에만 초점을 맞춰서 거름을 주시는데, 어, 과수농사는 거름 주는 시기와 시기별로 사용하는 양이 조경수 재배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어, 조경수는 나무를 키우는 노-, 나무 농사고, 과수 재배는 과일을 키워내기 위한 농사가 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은 묘목을 심으실 때 가을 식재와 봄 식재가 수종에 따라서 그리고 토성에 따라서 유불리가 나뉜다는 말씀과 어, 그리고 밑거름을 주는 시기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수농사가 수확이 끝난 후에도 관리하실 게 참 많죠. 어, 감사비료 주기, 가을 전정, 그리고 병충해 방제 작업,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가을 보식 작업과 밑거름 주기, 그리고 동해 예방 볏짚 싸기 작업이 남아 있는데요. 어, 남은 작업들 잘 하시고 쌀쌀해지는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